님들아, 네, 저 진짜 오늘 너무 충격 먹은 게 아니, 내가 지금 대학을 다니고 있잖아. 그러니까 교통비가 매일매일 들어가잖아요. 근데 갑자기 교통비 그 티머니 잔고가 부족하다는 거야. 그래서 티머니 충전하려고 그 버튼을 딱 눌렀는데 통장 잔고도 그 돈이 없대. <laughs> 그래서 엥? 왜 돈이 없지? 하고 통장 잔고를 봐보니까 진짜 딱 1원 있는 거예요. <laughs> 어라? 내 돈들 다 어디 갔지? 하면서. 그래서 아, 이거 진짜 큰일 났다. 이거는 돈이 없으니까 교통비도 못하고 점심시간에 밥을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밥도 지금 못 먹게 생겼으니까 <laughs> 방송을 <laughs> 켜서 <laughs> 그거를 <laughs> 하자. <laughs> 그래서 아, 돈이 너무 없더라고요. <laughs> 우리 그니까 ATM 취급 당하는 거지? 응. <laughs> 안 돼? <laughs> 안 돼? 싫어? 리에린 용돈 못 줘? 왜? 그런 취급 싫어? 그래도 같이 있어주잖아. 그래도 같이 있어주잖아. 그래, 안 그래? 응? 같이 있어주면은 고마운 줄 알아야지. 얘가 고마운 줄을 모르네? 어허, 마리 누나로 꼬시지 마요. 아니, 근데 나 진짜 생활비 필요한데. <laughs> 나 진짜 생활비 필요한데 덜도 말고 더도 말고 한 1,000만 원만 줄 수 있어? <laughs> 양심이 있으신가요? 응! 있는데? 왜? 야, 양심 있게 직접 대놓고 말하잖아. <laughs> 양심 있게 대놓고 돈 달라잖아. <laughs> 응! 양심 있게 1,000만 원밖에 안 불렀는데? 하, 양심 미쳤다. 리에린 귀여우니까 용서? <laughs> 리에린 용서? <laughs> 나도 트수들 되게 보고 싶었단 말이야. 근데 트수들은 나 안 보고 싶었어? 앞으로도 나랑 계속 같이 있어주는 거야? 고마워. 이참에 트수 이름을 ATM으로 지어볼 생각은 있나요? 어, 왜? 왜 그런 나쁜 말을 하는 거예요? ATM은 좀 너무 너무 투수들을 돈통으로밖에 생각하지 않는 그런 나쁜 사람들이 생각할 법한 그런 이름인데 왜 그런 걸로 하는 거죠? 그거는 좀 너무하다고 생각해요. 응? 내 본인이 잘한다고?
아, 트수들이 나를 너무 좋아하는 나머지 나한테 용돈을 바치고 싶은 거구나. 진짜 감동이야. 트수들이 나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생각해주다니. 나 조금 감동받아서 눈물이 나올지도? 흑흑. 내가 우리 트수들 많이 좋아하는 거 알지? <laughs> 난 트수들밖에 없어.